안녕하세요. 모던 필라테스 우지은 협회장입니다. 저는 필라테스를 한 지는 한 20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워크샵, 그리고 필라테스 교육과정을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세 개의 지점을 운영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몸과 마음이 되게 건강한 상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랬을 때 웃음도 많이 나고, 그리고 행복감도 높아졌을 때 가장 매력적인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간편하게 챙겨 다니기 쉽다. 그리고 정제형하고 액상형이 같이 있다 보니까 뭔가 흡수가 좀 더 빠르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 필라테스를 만난 이후부터 지금, 그리고 그 이후까지 저는 현재 진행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